<clears throat> 여기를 이렇게 진입 차단을 시켜놨네, 도로를. 아주 한국농어촌공사 저기 입간판이 있고, <clears throat> 이 들어가는 입구 도로도 다 이렇게 기괴스럽게 은폐를 해놨네요. 보통 심각한 비밀. 여기가 바로 선관위 연수원 뒤쪽에 있는 소유의 A 건물, 즉 지난 십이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께서 비상계엄 내렸을 때 밤에 정보사 직원들 이백구십팔 명이 덮쳤다는 중앙선관위 연수원 뒤쪽에 외국인 공동주택 중국인 간첩단 구십구 명이 있었다는 관계자의 출입금지라고 이렇게 현판이 되어 있네요. 하, 여기서 <clears throat> 엄청난 이 국제적인 범죄 행위를 저질렀고 정말 을씨년스럽습니다. 응? 세계적인 부정선거에 범죄가 저질러졌던 소굴입니다. 중국 공산당과 우리나라 선관위가 자유민주체제에 파괴하기 위해서 미국 대선까지도 지난 이천이십 년 불법행위를 저질른 그 현장입니다. 정말 음산하고 무시무시한 곳입니다. 이야, 이런 못된 짓이 여기서 저질렀구나. 예.
이렇게 마치 뭐 온실처럼 위장을 해놨네. 삼 층짜리 건물이고 출입구가 이거 하나인 것 같은데. 예. 관계자의 출입금지라고 써져 있네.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 소속이네요. 소유. 연수원 <clears throat> 본관과 그건 저쪽 너머에 있어. 이 여기하고는 전혀 어? 별도의 건물입니다. 그러니까 십이월 이일 날 비상계엄 선포했을 때 여기에다가 차를 대놓고 버스도 들고 계엄군 여기에 들이닥쳐서 체포 연행해 간 것이 요 건물입니다. 요 건물. 외국인, 외국인 여기에 주거 건물로 이게 등기돼 있고 그렇다고 했죠. 하, 참. 그래 놓고는 딱 이렇게 열쇠를 채워놨네요. 지금은 아무도 없나? 예? 저 안에서 사람이 있는데 열쇠를 이렇게 채워놓을 정도면 안에서 채웠네. 자물쇠를. 무엇 때문에 이렇게 은폐를 시켜놨을까요? 문을. 응? 음흉합니다. 우리나라 부정선거 저질른 이 메카입니다. 이게 건물이. 여기에서 부정선거가 스카이데일리에서 말했던 그 A동 미국 대선 부정선거 조작도 다 여기서 음, 스카이데일리에 보도했던 이 바로 여, 여, 여기입니다. 이 건물. 저 앞에가 농업박물관 저게 주차장이고요. 일 분 거리도 안 되네. 일 분 거리. 예. 예. 범죄를 저지를 만한 그런 곳이에요. 예. 여기서 저쪽 중앙연수원 본관 생활관은 여기서 보이지도 않고 저 엉뚱한 곳입니다. 이 앞에 이 건물은 아니고 이건 무슨 용도인지도 모르겠고 전혀 입구도 별동 부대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별도 건물. 으시시합니다. 으시시.
대한민국 역사가 바뀌어질 부정선거 자행한 곳이 바로 이 요 건물입니다. 저, 저 뒤에 관계자의 출입금지라고 딱. 또 다른 데로 가보겠습니다. 음.